날씨가 추워진다더니 조금 날씨가 쌀쌀합니다. 아, 오랜만에 아, 다육이 판매 동영상 좀 올려보겠습니다. 아유, 진짜 다육이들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여러분? 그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이쁘고 정말 무엇과도 바, 바꿀 수 없는 그런 소중한 반려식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자체가 정말 하나하나가 아, 정말 이거 물건이요. 이거는 제가 농사진 게 아니고, 어, 농장에서 받은 건데요. 너무너무 농사를 잘 지셨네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상태가 좋고 또 감사하게도 이렇게 살균제를 해주셨어요. 어, 감사하게 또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물건이 깨끗하네요. 너무 감사하고요. 어, 뭐 저도 열심히, 어, 다육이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아마 농장에서도 다육이들을, 어, 열심히 키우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걸 그 노고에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또 아름다운 물건을 공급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부용 철화입니다. 사실 여러분, 부용 이 철화가 원래 비쌌어요. 엄청 비쌌죠. 얘가 부용이 보통 우리가 그 매니아 시절 때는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대량으로 또 이렇게 농사 지시는 분이 있으시니 이렇게 가격이 착하게 공급이 돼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좀 조금 싸, 조그만 사이즈라, 어, 만 원짜리고요. 조금 더 이제 큰 사이즈는 이만 원부터 시작해요. 어, 이렇게 아름다운, 어, 부용철화를, 어, 품으셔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용도 이쁘지만 부용철화도 상당히 이쁩니다. 자, 부용철화는 가격 만 원입니다. 어, 만 원의 행복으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 일 년 내내 그리고 평생 행복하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자, 부용철화 만 원입니다. 아, 이거는 레드탄 철화예요. 군생과 철화가 이렇게 조화롭게 이렇게 이루고 있는데요. 레드탄 철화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어, 레드탄을, 철화를 상당히 좋아해요. 왜냐면, 어, 제가 얘를, 어, 예전에 생어를 키워봤는데 상당히 색감이 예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환경에 조금 잘 적응해서 얘가 좀 튼튼합니다. 음, 그래서, 어, 되게 상당히 좋아하고요. 어, 이게 대품을 키워놓으면 상당히 예쁘죠. 어, 그래서 이 레드탄 철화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어, 군생과 이, 어, 철화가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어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레드탄 철화, 레드탄 철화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고요.
얘도 육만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어, 얘는 수형이 또 이렇게 생겼어요. 좀 다르게 생겼죠? 이렇게 너무 아름답게 생겼고요. 어, 지금 이렇게 레드탄 철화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분에다가 엔젤 세비어를 심어놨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심어 호리병 같은 데에다도 심으셔도 상당히 작품성 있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레드탄 철화는 가격, 군생과 철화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레드탄 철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대품으로 키워도 너무, 어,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자, 레드탄 철화는 육만 오천 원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자 왕관능을, 어, 되게 무자 왕관용을 상당히 좋아하는 선인장인데요. 어, 이 선인, 선인장이 군생을 이루니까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무자 왕관용은, 어, 이 되게 이뻐요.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자, 무자 왕관용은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옛날 종자죠. 어, 홍매화철화. 자, 홍매화 철화가 여러분 대품으로 크면은 상당히 이쁜 거 아시죠? 소품이고 대품이고 다 예쁩니다. 그런데 어, 농장에서 이렇게, 에, 번식을 많이 하셔서 이렇게 싼 가격으로 공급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이 홍매화 철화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파피스 로즈 철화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자, 파피스 로즈 철화는 옛날 종자지만 상당히, 어, 프릴과에 속하는 아이지만, 어, 음, 뭐냐면은, 어, 그, 예뻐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파피스 로즈 옛날 철화는 우리 예전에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넘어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싸게, 에, 여러분들이 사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 파피스 로즈 철화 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파피스 로즈 철화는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좀 이렇게 보세요. 요것도 얘도 파피스 로즈 철화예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상당히 예뻐요. 어, 수형도 예쁘고, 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저는 처음 접해보는 건데 너무 예뻐서 시켰는데 어, 너무 예뻐요. <laughs> 태랑각이라는 아이인데 태랑각 금인 것 같아요. 태랑각을 제가 처음 받아보는데, 에, 얘가 이 태랑각은 원래 이, 이렇게 푸르스름한, 어, 색깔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는 색감이 들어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태랑각 금인데 태랑각으로 그냥 유통이 돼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너무 색감이 이뻐요, 여러분.
이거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여러분. 어, 그래서 그 이게 태양각이라는 이 선인장이 꽃이 어떻게 피어줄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어, 이 자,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쁘네요. 어, 태양각이라는 이 선인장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여러분. 어우, 너무 예뻐요. 이거 봐요. 어, 너무 예쁩니다. 어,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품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습니다. 태랑각은 아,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엔젤 세비얼이라는 음, 제가 만든 어, 철화입니다. 아, 이거는 어, 아주 어, 장, 작품성이 상당히 에, 아주 좋고요. 지금 이 분에서 여러분 한 칠, 팔 년 이상을 여기에서 이 아이가 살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묵둥이로서 어, 또 그 명품의 포스를 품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요. 어, 엔젤세비얼 철화는 육십팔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분은 별도입니다. 이 분도 상당히 예뻐요. 어, 요렇게 상당히 예쁜 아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한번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크노 다육식물원은 어, 한 천, 아, 이, 아주 저가부터 고가까지 있는 거라고, 이, 있는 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혹시라도 이렇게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저한테 어, 문자를 주시고 어, 저한테 어, 전화를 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센치를 한번 재볼까요? 아이고, 근데 제가, <laughs> 아이고, 제가 이렇게 완벽하지를 못해. 어, 일단은 자를, 어, 저쪽에다 다 갖다 놓은 것 같으네요. 어, 또 이렇게 준비가 좀 미흡합니다, 제가. 자, 그냥 여러분 요걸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어, 센치는 지금 요렇게, 어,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아이들 상태들 상당히 좋고요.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아이들이 지금 물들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보셔도. 어. 이렇게 지금 아름다운 다육이들과 선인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아이들 보시고, 어, 남은 오후 시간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